끼리 어? 스파링 한번 해보는데 감정 씻지 말고 딱 기술로 하는 거야. 알았어? 중2, 중3이야, 중2야.
중3이요, 중3.
오케이, 준비. 인사하고 시작. 왼손잡이다, 성민이. 힘 빼고. 그렇지. 카바 확실하게 해. 시안이 뒤로 빠지고 잘 빠질 때 빠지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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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성민이 턱 숙여야지. 그렇지. 받지? 그렇지. 카바 잘했어. 같이 받아야지. 잘했어. 둘 다 잘했어 지금. 좋아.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아이, 걱정하지 마. 씨. 괜찮아. 둘 다 잘한다. 앞선 싸움 해주다가. 그렇지. 시안이 안 되면 잽잽 two로 들어가야지. 2-1-2나 잽잽 two. 나이스. 낭심 조심해. 오, 아래 줄라다가 위로 쏘기는 것도 아주 좋았어. 성민이 카바를 위로 딱 올려놓으면 안 맞잖아. 그렇지. 미리 빠져. 들어갈 때 미리 빠지거나 숙이거나. 나이스. 성민이 좋았어. 카운터. 시안이 좋다 지금. 시안이 좋아. 숨 쉬면서 숨 쉬면서 여유 있게. 그렇지. 들어갈랑 말랑 들어갈랑 말랑. 앞손 더 올려 둘 다. 그렇지. 한 방으로 안 되면 두 방 세 방. 같이 받아쳐야지. 그렇지. 어, nice. 어이, good. 앞에 잘 봐. <laughs> 땅에 뭐 보물 심어놨냐? 땅 보지 마. 상대 눈을 봐. 눈을 봐, 눈을. 그렇지. 어우, 잘 피했어. 오, good. 시안이 오른손 앞에 더 갖다 놔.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머리 흔들면 안 맞지. 성민이 똑바로 때려라. 이상하게 때리지 말고. 단타로 끝내면 안 된다. 다다다닥. 그렇지. 잘 피했어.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좋아. 어이, 거기서 단타로 끝내면 안 되지. 몇 번 다다다다 바디. 그렇지. <laughs> 공격해. 영혼의 한타 해. 기말고사도 끝났는데 스트레스를 풀으란 말이야. 일단 1라운드 끝. 자, 1분 휴식. 좋아, 좋아. 둘 다 잘하고 있어.
약간 똥 날 것 같은데요?
뭐라고?
똥 날 것 같은데요?
똥 쌀 것 같다고?
똥 배가 또 아파요. 아, 이거 왜 이러지?
네가 긴장해서 그래.
그런가 봐요.
긴장하지 마. 지금 잘하고 있잖아. 거의 맞은 거 없잖아. 둘 다 정타 별로 맞은 거 없다. 아주 좋아. 정타 맞은 게 없어.
괜찮아요.
둘 다 좋아. 둘 다 좋아. 빠질 때 빠지고 들어갈 때 들어가란 말이야.
아까 머리 맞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맞은 것도 없는데 머리가 아프긴 뭐가 아파. 씨.
모르겠어요.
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니까 머리가 아프지 임마. 어? <laughs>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머리가 아프지. 반에서 1등 2등이냐? 너네 둘이?
좀 뺏겼어요.
뺏겼어?
올백이 있어요 저희 반에.
오. 오케이. 자, 준비.
오케이.
Let's go. 마지막. 자, 아까 1라운드와 비슷하게 해봐. 그렇지. 앞손 싸움 해주다가 two! Two! 그렇지. 다다다다. 피하고. 그렇지. 시안이 많이 흔들어. 치고 나서 안 되면 많이 흔들어. 많이 흔들어. 많이 흔들어. 받아쳐. 그렇지. 그렇게 피하는 거잖아. 또 들어가. Two one two. 그렇지. 거기서 바디. 바디를 왜 안 치냐. 그렇지. 치고 나서 항상 흔들어. 치고 나서 항상 흔들어. 성민이. Two one two, two one two. Two 먼저 던지고. 그렇지. 흔들어! 흔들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좋아. 1등 뺏겼지. 1등 뺏은 놈이라고 생각해. <laughs> 1등 뺏은 애라고 생각해. 들어가. 성민이 들어가. 뭐해 둘 다. 그렇지. 레프트 훅 짧게 빡. 들어가. 먼저 들어가면 유리해. 잘 봐. 앞에 맞고. 그렇지. 공격 안 나오네 시안이.
공격 나가야지. 나가야지. 1분 30초 남았다. 그렇지. 붙어서. 그렇지. 거기서 다다다닥. <laughs> 옆치기 하지 말고. 자, 준비. 준비. 자세 준비. 준비. 앞산 돌고. 그렇지. 원투. 그렇지. Good. 아, 그렇게 치면 안 되지. 따다다닥 나가야 되니까.
아, 잘 갔네.
공부만 하다 보니까 이거 체력이 다 떨어졌나. 씨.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Nice 받아치고. 그렇지. Good. Nice. 좋아. 방금 two 좋았다. 시환이. 갑자기 two 딱 나가는 거. 성민아, 너도 갑자기 two가 팍 나가야 돼. 30초, 30초, 30초! 30초 남았을 때 어떻게 해야 돼? 들어가야지. 그렇지. 흔들고, 흔들고 받아쳐! 흔들고 받아쳐! Body! Upper body! <laughs> Upper body 한 번만 해라. 씨. 원투 훅 body. 안 하냐? 10초 남았는데 빨리 해야지. 공격해! 그렇지. Stop. 인사. 인사하고. 오케이, 잘했어. <laughs> 우정의 한타 좋았어.